누구야?
아, 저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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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너무 좋아.
네, 아니, 둘 다 현대건설 팬이신 거죠?
네, 제가 얘를 입덕시켰어요.
네, 맞아요.
현대건설에. 네.
언제부터 진짜 찐?
찐팬.
찐이에요.
아니, 이 잠바는 현대건설 잠바는 아니죠?
현대건설 잠바 아니에요.
현대건설 유니폼이랑 색깔이 똑같네요.
이렇게 입고 오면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아, 기가 막히다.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런 분을 찐덕이라고 하는 거죠?
찐이에요, 찐이지. 내가 네, 각이 나와요.
아, 찐팬, 찐팬, 찐팬.
네.
찐덕이 아니라 찐팬.
네. 여기서 또 이제 퀴즈. 저희가 이제 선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퀴즈를 내고 맞추면 돼요. 네.
그럼 제가 먼저 퀴즈 한번 낼까요?
네, 한번 퀴즈를 한번 주세요.
현대건설의 캡틴은 1번 이다영, 2번 고예림, 3번 황민경, 4번 양효진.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정답은?
3번 황민경!
그럼 황민경과 남자 배구의 닮은 꼴 남자 배구 선수는?
남자 배구?
SBS 스포츠에서 매주 월요일 방송하는 배구 매거진은 1번 주간배구, 2번 일간배구, 3번 월간배구, 4번 주간 이선규. 정답은
4번, 4번, 4번.
1번.
1번 주간배구!
<laughs> 지금 4번 주간 이선규라 그런 거예요? 네, 그런 거예요. 따봉, 따봉.
오케이, 오케이. 와. 자, 이제 한번 응원 한번 우리 본격적으로 응원을 한번 해보자고요. 가자, 오케이.
맞아. 터치, 터치, 터치. 터치야, 터치야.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야, 아니야?
예,
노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아이고. 배구 선수분들 근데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저 진짜
뭐만 하면 아니에요.
확인 결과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그럼 좀 정직해야 되지 않아요?
네?
정직해야 되지 않아?
아, 그렇죠. 근데 정말 이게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현대건설 팬은 얼마나 됐어요?
저요? 아시안게임 때 14년도.
와, 진짜 오래 몇 살인데요?
전 23살. 근데 제가 스포츠를 좋아해서.
나랑 비슷하네.
남자 배구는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보긴 하는데.
네, 어디 팀 좋아해요?
저요? 전 대한항공.
어.
요 이선.
아, KB도 좋아해?
아, 네. 정지훈 선수가 들어갔는데 지금 센터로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네네네.
네.
아까 미니 씨가 말했듯이 포지션 변경을 지금 레프트로 들어갔거든요.
네네네네. 아, 팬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점에서.
정지훈 선수요?
네네.
레프트로 컸으면 좋겠죠.
아,
왜냐면 양효진, 저 이다현 있는데. 네.
팬분들은 그렇게 많이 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리시브가 돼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여기 아니 너무 잘하. 아, 나 이거 배구 전문가야.
네.
이제부터 시작이지. 이제 시작이지. 1대1 이제부터 시작이지. 몸 풀렸어 이제. 이제 시작이야.
잘 들어갔다.
야, 들어간다! 아, 근데 너무 잘한다.
에이스, 에이스!
오늘 첫 선발이에요.
아, 이다현이 오늘 첫 선발이에요?
와, 같은 에이스인데.
네.
그럼 그동안은 정지민 선발이었던 거예요?
야, 이거 PP라 이거 대놓고.
네. 교체로만 들어갔다가.
타이밍 기가 막히다. 마셔!
나왔네.
자, 근데 우리 여기 옆에 블로킹 신이 계세요.
네.
<laughs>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우리 블로킹 신을 뚫어야 오늘 이제 그 저희 경기의 블로킹을 다 이길 수 있어서 준비한 게임이, 자, 웃음 블로킹.
아, 정말요가 더 웃겨. 정말요가 더 웃겨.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딱 해서 이제 웃기면 성공하는 거예요.
제가 웃으면 성공하는 거예요?
네. 네. 안 웃으면 실패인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화날라 그래. 아니, 웃겨요?
아, 제가. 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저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아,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웃었다, 웃었어. 이제 웃었어요. 아, 위원이 이제도 웃었어. 아, 너.
아, 나 진짜 웬만하면 안 웃으려고 그랬는데.
네. 너무 예상 같잖아요, 여기. 아, 내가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우리 블로킹 신을 뚫었으면 오늘 경기 내 생각에 뚫어. 오늘 이길 수 있어. 하나만, 하나만.
아, 다칠 뻔했어요, 지금. 루시아! 이야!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우리 현대건설의, 싱필사이. 이거 아직 잉크도 안 마른 거예요. 아까
진짜 여기다가 한 거예요, 이렇게?
잉크도 안 마른 거예요. 예.
오.
아까 선수 대기실에서, 예, 제가 받아왔습니다. 이선규가 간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진짜 배구 선수들은 어떻게 이렇게 다 하나같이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인물이 돼야 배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동의하시는지. 아, 동의하시네. <laughs> 역시 요즘 여자 배구가 이렇다니까요.
동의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들,
요즘 여자 배구가 자기 PR 시대야.
고민 있어요, 요즘에?
다른 팀에 비해 키가 작아서 그게 저는 76이요.
아, 키가 몇이에요? 76.
71이요.
71. 아, 근데 포지션별로 저는 제가 알기로 그 IBK의 김혜빈 선수가 키가 저랑 1cm 차이거든요. 그래서
포지션이 어떻게 돼요?
저는 센터예요.
아, 센터, 레프트.
아, 레프트
그럼 지금 학년이 몇 학년이에요?
고이.
아, 근데 여자 선수들은 키가 어느 정도, 언제까지 크죠?
고등학교 올라오면 멈추는 것 같아요.
아, 거의 고등학교 때 포지션 변경밖에 해줄 말이 없네요.
아, 선수들 중에 롤모델 있어요?
저는 흥국생명 이재영 언니.
아, 이재영 언니. 지금은 어떤 선수가 롤모델이에요?
저는 이다현 언니.
이다현? 아, 지금 이제 신인
네.
신인.
선수인데도 어떤 점이?
1년 차이밖에 안 나니까 이번 전국체전 때도 만났었는데 블로킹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서.
아, 그렇네요. 예.
롤모델로 그 자꾸 생각하는 선수를 자꾸 따라하려고 하고 이렇게 하면 나도 모르게 조금 이렇게 닮아가요.
저희가 이번 연도에 3관왕을 했거든요.
네.
3관왕을 했다고요?
전국체전이랑
우와! 전국체전이 제일 고등학교에서는 제일 큰 대회인데.
그쵸, 그쵸, 그쵸.
영광배랑 CBS 우승했어요.
와.
그리고 또 명문고등학교예요. 지금 이 코트에도 선배님들이 많이 뛰고 있어요.
아.
대표적인 또 월드스타가 있죠.
김연경, 연경 언니! 내 친구 언니 사랑해요! 저 친구들 남자부에서 이제 롤모델이 있다면. 잘생긴 선수, 마음에 드는 선수여도 돼요.
저는 저희 오빠.
오빠가 있어요?
오빠가 한국전력에 이번에
와!
누구 누구?
박지윤 저기.
한국전력으로 입단하게 된 박지윤입니다.
오빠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
오빠 프로 큰 거 되게 축하하고 다치지 말고 항상 응원할게. 화이팅!
사랑한다는 말 한번.
오빠 사랑해.
와.
와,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아.
<laughs>
이게 코트 위에서 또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선규가 간다 한번 외치고 갈까요?
이선규가 간다!
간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끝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거기에 또 이다현 선수까지 또, 야.
진짜! 이야!
우와.
어떡해! 이야! 나이스! 와! 세트 포인트!
아니.
와! 와!
어유야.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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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우와.
와.
바로 지금 선수들 만나보러 가시죠. 빨리 빨리 가시죠. 빨리.
아, 선수들 만난다고요?
네, 지금 선수들 만나러 가시죠.
오늘 미니 씨가 그토록 인터뷰를 하고 싶어 했던, 네,
아, 제가 이제 배지도 샀는데 일단 너무 축하드려요. 네, 축하해요. 그 흥국생명을 이겼잖아요.
흥국생명을 1년 만에, 1년 넘게 못 이기다가 오늘 이겼는데,
네.
저는 흥국생명을 프로 입단하고 나서 흥국생명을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서 진짜 한번 꼭 이겨보고 싶다 생각했는데 오늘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네. 그 기분을 말로 한번 몸으로 표현한다면. 미안.
<laughs> 아, 오늘 미니 씨가 응원 정말 많이 해줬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이게 정지윤.
네.
내가 왼쪽 심장에 이제 정지윤 선수를 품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마음이 와닿은 것 같아서 정지윤 선수가 잘 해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어떻게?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도 화이팅.
네. 진짜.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현대건설 화이팅, 정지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역시 신세대네.
아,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예. <laughs>
<laughs> 진짜 그 말로만 듣던 요즘 진짜 뜨끈뜨끈, 아, 뜨끈, 아, 이게 진짜 뜨끈한 신인 선수잖아요.
이다현 선수. 야. 네, 아니, 아직 고등학생이라면서요.
네.
근데 키가 어떻게 되세요?
진짜 목이 너무 아파.
85요.
85요?
네.
와, 기가 막혀.
야.
아, 지금 아까 전에 고등학생 친구들이랑도 인터뷰를 했는데 롤모델로 이다현 선수를 뽑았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뭔가 저도 롤모델로 삼았던 언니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제가 그렇게 되니까 좀 신기해요.
네. 와, 이거 팬분들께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번.
<laughs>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린아, 우리 같은 포지션인데 같이 보고 배웠으면 좋겠고 서로 같은 팀에서 꼭 뛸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아,
고마워. <laughs>
<laughs> 네, 오늘 너무 축하드리고 화이팅.
너무 훈훈하다. 네,
네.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좋은 활약 진짜
네.
네. 자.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선규가 간다.
간다.